요즘 저희 그 대구시청에서 집회한다고 참 3일 연장 개고생을 저번 주에 하신 분입니다. 예. 참 집회 신고하랴 또 우리 이끌고 또 대구시장 권영진하고 싸우랴 참 고생이 많으신, 예, 대구 태극기 김호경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애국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전번 주에 비바람이 불고 해서 대구시청 앞에 집회 4일 동안 정말 동지 여러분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날 또 우리도 그날도 보니까 대구시청 앞에서 바람이 불어가 이 스피커가 넘어갈 정도로 바람이 불었어요. 근데 오늘도 보니까 바람이 엄청 붑니다. 그리고 안전사고에 좀 유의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까도 우리가 사회자님 얘기하셨는데 참 경제가 어렵습니다. 그죠? 저 텐트 쳐가지고 오렌지 또 저거 수입해서 해야 되는데 저거 좀 많이 팔아주이소 하고 우리가 제일 많이 폐를 끼치는 이 동아백화점, 그죠? 동아쇼핑, 쇼핑 좀 많이 해주십시오, 여러분. 그 다음에 하고 요새 실제로 이제 우리가 권영진이 물러가라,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얘기는 대구 경기가 너무 어렵고 예산도 못 따오고 하니까 우리가 권영진이 좀 잘하라고 우리가 좀 많이 했죠, 그죠? 근데 좀 정신 차리길 좀 바랍니다. 하고 보수 우파로서 시장으로서 탄핵 부역자가 아닌, 그죠? 탄핵에서 벗어나는 그런 권 시장이 되주길 좀 바랍니다. 우리 전번에 구미 상모동에서 이철우 경북도지사 우리 어떻게 했죠? 그래야 결국 약속을 받아냈죠, 그죠? 네, 좀 그래주길 바라는데 참 그걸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아직 우리를 좀 우습게 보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우리 권영진 시장 관사 있죠? 수성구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부탁이지만 텐트 치고 우리 좀 준비해서 직장 생활 하는 분들하고 또 안 하는 분들 뭐 여기저기 시간 짜내가 권영진이 조져야 되겠죠, 그죠? 아직 좀 맛을 좀 덜 본 것 같습니다, 우리들한테. 하고 우리가 앞으로 해야 될 일이 대구 신공항 문제라든가 저 경남 쪽에 가덕도로 들고 나오는데 우리도 대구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대구의 살길, 대구 신공항 이 문제도 우리가 좀 개입해야 되겠죠, 여러분들. 우리가 우리 밥숟가락 찾는데 실제로 우리 밥숟가락 찾겠다 그러는데 그거 반대할 사람 없을 겁니다. 우리 대구 시민들도 우리를 좀 호응을 해줘야 될 겁니다. 하고 그 호불호가 있는 게 실제로 경북 도청터 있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 요 대구 집회다 보니까 대구 좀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 44,000평인데 아직까지 여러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한테 등기권리증이 안 넘어왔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근데 이 사쿠라 이 개새끼들은 우리 대구 시민 것처럼 사기를 치고 앉았는데, 아니 우리 거면은 우리가 예산이 왜 1,000억씩 들어갑니까? 불화받아야 되겠죠? 무료로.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근데 그거 안 하면서 아 국회의원들이 해가 예산 따가지고 해가지고 그게 10년이 넘어서 지금 중구, 북구, 저기 북구 이제 북구는 도청터고 중구는 시청터입니다. 그 다음에 그 두류정상 쪽에 이제 그 시청 유치하려고 해서 우리들끼리 자중지란 일어나고 싸움만 매일 붙입니다, 여러분. 그 말이 됩니까? 하고 지는 인간이라 그러면 산하 새끼가 말입니다. 나 탄핵에 분명히 반대했습니다 할 줄 알았는데 광주시장한테 5.18에 대해서 그것도 자유한국당 당원 저 국회의원들이 한 거 아닙니까? 그죠? 김진태 의원인가 이정명 의원인가 김승대 의원이 아 이거 좀 그 5.18 명단을 까고 국정조사를 까란 말에 지가 왜 사과를 합니까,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또 욕 좀
7호 맞다.
욕 좀 한번 더 하겠습니다. 하고 우리랑 악연이 뭐냐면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생신 때 그 지하철 광고 하자 그러니까 못하게 막은 게 누굽니까, 여러분? 그 변희재 대표 내려와가지고 지하철 광고 하자 그러니까 그 개자식이 막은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 막 여러분들 막 욕 섞어서 죄송한데 정신 차리라고 대구 시민들도 좀 알아야 됩니다. 이게 얼마나 관심도 아니고 쓸개 빼가지고 지 정치 생명만 연장하고 말이야. 대구 시민을 볼모로 말입니다. 그거 아닙니까, 여러분? 하고 저희가 실제로 그렇습니다. 이 대구가 보수 우파의 성지라 그러는데 시장부터 저 모양인데 우파의 성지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애꿎은 우리들 애국 대구 시민들만 나와가 맨날 이렇게 지금 우리가 솔직히 이 자리가 17개월째입니다. 11월부터 했으니까 언제 16개월이죠, 그죠? 근데 정신 차려야 되지. 진짜 한심합니다. 하고 요새 문재앙이 보셨죠? 그 1박 3일 동안 그 트럼프 만나러 가가 얻은 게 뭡니까?
뭐 있죠? 뭐 없죠, 그죠? 그 기껏 한다는 말이 그 스테이크 먹고서 아이고 아이고 미국 고기가 맛있대나? 그 광우병 지지하는 것들 다 밑에 놈들 아닙니까, 여러분들? 김미화 이런 것들부터 해가 전부 저 미국산 30개월 이상 고기 먹으면 내가 구멍이 송송 뚫린다는 그 작자들의 오야봉 아닙니까? 문제하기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근데 뭐 미국산 스테이크가 맛있어요? 30개월 이상이? 말이 됩니까, 여러분? 실제로 우리가 이걸 우리 국민들도 알으셔야 되는 게, 미국에서 그 뭐야 북한의 이 석유류 제품 막막하다 석탄, 우리 화력발전소 석탄 북한산 석탄 들어와가 secondary 보이콧 맞으면 그 은행들 다 죽으면 여러분들 그 은행 한 구좌에 5천만 원 이상 못 찾아 나옵니다. 그게 참 미국이 참 답답한 게, 아, 경제 제재를 가하게 되면 우리 자국민들이 미국에 대해서 반대 시위하고 막 들고 해서 악감정 생길 거 아닙니까? 그죠? 경제에서 칼을 꼽으면. 그러니까 미국도 참 답답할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 그러니까 문재인이 가가지고 지금껏 가는 게 실제로 미국에 가서 경제에 대해서 얘기는 안 하고 오로지 김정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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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방송국 새끼들도 김정은, 김정은 방송국만 보냈지 경제에 대한 말 한마디 있습니까, 여러분? 이게 대통령입니까? 뭐야, 김정은이 똥구녕 빠는 문장입니까, 여러분? 아니, 나라 전체가 지금 진짜 폭망합니까, 여러분? 경제 때문에. 내 허구한 날 이름으로 방송국들 전부 다 김정은, 김정은. 아, 김정은이가 우리한테 라면 하나 보태준 거 있습니까? 밀가루 한 포대 보내준 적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국민들 5천만 국민한테 그거 있습니까? 없습니다. 옛날에 수해 사태 때 승리 트럭에 쌀 보낸 적 있죠? 김정일이가. 제 기억으로 그거밖에 없습니다. 근데 저희도 그래요. 평화통일 됐으면 좋습니다. 근데 방법이 글로 처먹은 거 아닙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을 말아먹으면서 맨날 김정은 김정은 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하고 요번에 아이고 박영선이는 보니까 지 신랑은 변호사 하면서 삼성 변호하고 지는 삼성 진짜 많이 두드려 잡았죠, 여러분? 아이고 부부지간에 아주 합작으로 멋지게 하더구만요. 근데 그래가 그걸 또 장관을 또 임명을 시키더라고요. 그러면 그 청문회 뭐하러 합니까, 여러분? 청문회 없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아, 대통령 지 맘대로 해놓고 실제로 진짜 인물들이 없어요. 나 같으면 그 조국이 빨리 물러 내려와야 되는데 진짜 안 내려옵니다, 여러분들. 안 내려오는 거 맞죠? 가고 얼마 전 우리 9일날이죠. 그 변희재 대표 진짜 김경수는 이 뻔뻔한 새끼는 드루킹 댓글에 9천만 건을 썼는데 맞죠, 여러분? 원세훈 국정원장은 28만 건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 수갑 채우고 징역 4년씩 때리는데 이 새끼가 뭐 잘났다고 수갑 다 풀고 나오고, 그죠? 그러니까 우리 변희재 대표가 보이콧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하고 참 개인전 얘기 한번 드릴게요. 그날 재판하는 날 그 변희재 대표님 큰 고모님이 제 전화번호를 어떻게 하셨는지 전화가 오셨더라고요. 근데 그 큰 고모님이 우리 대구에 집회하시고 그 변 대표님 미디어워치라든가 하시는 분들 고맙다고 꼭 인사 전화 한번 전해드리려고 하더라. 80 이상 되신 큰 고모님이. 여러분들 진짜 그분들이 다 친척분들 다 안타까워하시고 보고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 그 서울 쪽에 열심히 하시고 또 우리 그 태블릿 PC 위해서 진짜 억울하게 교도소를 간 우리 변희재 고문, 그다음에 황의원 대표, 우리가 진짜 태블릿 PC 위해서 유일하게 지금 전부 다 우리가 그 7, 80, 여기가 오늘 집회가 74회 차지만은 태블릿 PC 하라는 데가 유일하게 지금 대구밖에 없습니다. 주 무대가. 그래도 거의 20, 30% 이상 할인해서 할애를 해가지고 변희재 대표를 석방하라, 황 대표를 석방하라 하고 그 다음에 태블릿 PC를 깔아. 그 말이 맞죠, 여러분? 그거 안 까고는 뒤집을 우리가 JTBC 손석희 저거 끌어내려가지고 나라를 제대로 세울 수가 없습니다. 그걸 못 밝히면은. 맞죠, 여러분? 그러니까 서울 쪽에 그 미디어워치나 이쪽에서 열심히 하셔가 또 그 검사도 고발을 하고 노승희도 검사도 고발을 하고 그 다음에 그 기자들 그 마포세 고소했죠, 그죠? 다들 참 피눈물 나게 고생들 하십니다. 우리 그분들 위해서 박수 한번 쳐드립시다, 여러분. 우리가 못하는 일들을 그분들이 하고 계십니다, 지금. 가고 또 변 대표 역시도 진짜 열심히 해서 많이 참 옥중에서 투쟁 열심히 하고 있는데 우리가 그나마 이 바깥에서 좀 남은 사람들이라도 좀 열심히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하고 지금 돌아가는 게 그 상당히 서울 쪽에 집회하는 분들이라든가 이런 게 어렵습니다. 결론은 이제 그 돈 문제겠죠. 그 음향 장비라든가 집회하려는 비용이라든가. 그래서 참 이렇게 전화 교류를 해보면은 참 어렵게들 하십니다. 그래 서울 사시는 분들 서울도 좀 도와주시고, 그죠? 저 대구 하면 대구도 좀 도와주시고, 그렇게 해서 좀 뭐 집회가 뭐 누가 뭐 빵 내라가 되는 게 아니고, 우리 미력하지만 여지껏 버텨 안 왔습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동지님들 덕분에 여지껏 이 자리에 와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예, 동지 여러분들께 참 감사드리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할 게 4월 16일이 각하 구속 만기일입니다. 그죠? 이 사기정부 새끼들이 진짜 어거지로 해가 자 구치소에 계신데, 우리 15일부터 16일, 17일 그 법원에 항의 집회가 있습니다. 서청대하고. 그러면 여러분들 좀 힘드시겠지만은 좀 개인 출발하셔가지고 우리 그 법원하고 16일날 서청대하고 17일하고 좀 많이 좀 도움 드려야 되겠죠, 여러분? 예, 저희도 그래갖고 그 집회 신고 돼 있지만 우리 장비차 끌고 올라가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소리 낼 수 있을 때, 좀 도움을 줄 수 있을 때 우리가 좀 하도록 힘들지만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올라가실 거죠? 하고 우리 그 변희재 대표 참 그 응원 좀 많이 해주시고요. 또 아까 제가 좀 할 말 많은데 뭐야 그 오늘부터 해가지고 또 그 문재앙이 들어와가지고 그 미군 부대 집회 있죠. 미군 부대, 미군 철수하라. 이것도 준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무슨 얘기인지? 지금 뭐로 들고 나오냐면은 대한민국을 억압해서 무기 구입하라고 또 시켰다고 데모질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다른 일도 바쁘지만 힘든 가운데 우리 좀 대응해야 되겠죠, 그죠? 캠프 워커, 캠프 헨리 해서 그 연락이 오고 좀 이렇게 파악이 되면은 우리가 또 악랄하게 좀 싸워서 그거 미군 부대, 미군 철수하라 이거 작살 내야 되겠죠? 예, 그래 우리한테 참 이 어려운 가운데 자꾸 많은 과제가 좀 따다릅니다. 여러분들 아다시피 권영진이 이거 해가 참 이거 똑바로 버르장머리 고쳐가 뜯어 고쳐야 되는데 실제로 그거 못하고 있다가 답답한 게 참 사실입니다. 우리가 그래 가와 만사성이라고 우리 집부터 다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하고자 하는 얘기는 우리가 2003년 2월 18일 날 중앙로 지하철 참사 그분들 우리 유공자 만들어야 되겠죠, 여러분? 그 다음에 1995년 상인동 가스폭발 사고 그분들 진짜 유공자 만들어야 되겠죠? 근데 그 지하철 그 참사 그것도 대장이 그러니까 최고 악질 영남대 김태일이가 회장이랍니다, 여러분. 야, 진짜 근데 그러니까 이게 자꾸 덮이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수면 위에 올려야 되겠죠, 여러분. 거의 우리도 광주처럼 유공자 명단을 보훈청이 아니라 여러분들 5.18 유공자 명단을 보훈청에서 관리하는 게 아니고 광주시청에서 관리합니다. 이런 법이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5.18 유공자 명단을 보훈청에서 아니고 하는 게 아니고 이관을 해가 광주시에서 합니다. 이거 말이 됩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도 지하철 참사 두 군데 이거 대구시를 이관해서 우리 국가유공자 만들어야 되겠죠, 여러분? 그분들은 억울하게 사고 나서 정말 억울하게 돌아가신 분들 아닙니까? 부상자 등 부상이 말도 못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자그마치도 거기도 192분, 사망자는 198명. 피해액은 상인동 같은 경우는 그 당시 1995년 돈으로 해서 540억입니다. 중앙로는 말도 못합니다, 이거는. 그래 막 치우기 바빠가 다 묻혔는데 그래 봐야 16년, 그렇죠? 그 다음에 24년입니다. 그러면 80년대 이러면은 39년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그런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조금이나마 미력하지만 할 수 있는 일 해야 되겠죠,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 앞으로 애국활동 하는데 힘드시지만 좀 도움 좀 많이 부탁드리고 진짜 많이 이제 좀 나오십시오. 봄 되니까 나오시고 그 다음에 동기 여러분들이 도와주심으로 해서 우리가 대한민국이 적화가 안 되고 김정은이랑 이거 짝짝꿍 한 놈들하고 우리 대구라도 좀 악랄하게 더 잘 싸워야 되겠죠, 여러분? 아우, 우리가 진짜 이거는 분명히 하고 가야 됩니다. 우리 대구 1번이 뭡니까? 박근혜 대통령님 명예회복 맞죠? 두 번째가 뭡니까? 탄핵 부역자 처리죠? 세 번째가 뭡니까? 태블릿 피시카라. 네 번째가 변희재 대표, 황희훈 대표 석방하라. 맞죠? 한미동맹을 강화하라. 맞죠? 자, 이거만큼은 우리가 기본을 하고 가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가고 부연해서 앞으로 우리도 2003년 대구 지하철 참사, 상인동 1995년 상인동 가스폭발 사고, 지하철 복공파이터가 날아다니면서 억울한 사람들 진짜 많은 피해 입은 거 사실 아닙니까? 어린 학생들하고 우리 그거 끄집어 올려가 좀 해서 열심히 해야 되겠죠, 여러분. 그 다음에 우리가 지역 이기주의지만은 대구 신공항, 그죠? 신공항 우리 대구 쪽으로 해야 되겠죠, 그렇죠? 가덕도가 아니고 부산은 이미 문재앙이 쪽으로 해서 이미 똘똘 뭉치가 합니다. 그러면 대구도 싸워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때는 한 목소리 이런 거에 대해서 다 낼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우리 이익인데, 우리 이익 되자고 하는 일인데, 그렇죠, 여러분? 그 다음에 권영진이 지하철 공사하고 또 포스터 못 붙이게 하고 이런 짓거리 하면 우리가 요번에 한번 했으니까 이제는 주소 알아가 우리가 계획자가 텐트 치고 수성구 가서 조져야 되겠죠, 여러분? 그날 우리 이종일 교수님이 이 스피커 넘어가서 몸을 다쳤습니다. 우리 사진 찍으시는 분 있죠? 우리 대구 포스터 만들고. 자, 우리 참 이종일 교수님한테 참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좀 그가 지나가던 행인 맞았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이게 두 발이 넘어가가 몸으로 좀 막으셔가지고 상당히 좀 부상에서 좀 시달리고 계십니다. 자, 하고 우리 월, 화, 수 어디라 그랬죠? 서울 법원 서청대 참석 많이 하실 거죠, 여러분들? 예, 부탁드립니다. 두서없이 말이 많았는데 앞으로 좀 많이 좀 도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더 우리 태극기 김호경 대표님에게 다시 한번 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